자, 이번에는 청취자 조현욱 씨가 보내주신 사연인데요. 5년 전 소개팅으로 만난 그녀와 막 사귀기 시작했을 무렵이었습니다. 제가 등산을 좋아한다고 했더니 같이 산에 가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등산화도 선물하고 주말에 청계산에 갔습니다. 숨을 헉헉거리며 옥녀봉까지 꿋꿋하게 올라간 그녀가 물을 벌컥벌컥 마시고는 한숨을 쉬더라고요.
꿀꺽 꿀꺽 꿀꺽.
오빠, 안나 아파. 여기 발에 쥐났나 봐요.
야, 이거 너무 무리한 거 아니야? 야, 어디 좀 봐봐.
응? 안나에 뭘 본다고?
아니, 보긴 뭘 봐. 발 봐봐, 발.
안나 발을?
오, 그건 싫어.
아니, 지금 그럴 때야? 등산화 좀 벗어봐. 양말도 좀 벗고. 내가 마사지 좀 해볼게.
양말을 벗으라고? 여기서 지금?
아, 나. 그야, 그럼 집에 가서 벗냐?
집에 가서 벗을 거야! <laughs>
아, 나.
3시간이나 올라왔는데 안나 땀에 쩔었는데 발이 지금 끈적끈적 냄새가.
아, 나.
근데 발 마사지라니?
아, 나.
<laughs> 나중에야 그녀가 그러더군요. 하루 종일 걸었다고 남자가 갑자기 길거리에서 여자 구두 벗기고 발 마사지 해주고 그러는 거 드라마에서나 가능한 일이라고. 여자는 각질 제거와 페디큐어, 제모까지 완벽하게 한 후에 발을 깨끗이 씻고 로션까지 바른 아기발 상태에서만 남자에게 발을 내준다고 말이죠. 그때 전 드라마와 현실의 차이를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너가 벗어봐. 양말 벗어봐. 양말 벗기 싫은가 보네. 아주 대단한 분이구만. 응? 빨리 벗어! 이렇게. <laughs>